오늘 아이랑 집에서 무하 아니 뭐 하지?
뭐? 하고 싶은 거 찾으면 엄마가 그거는 다 체크해놨다가 다 해줄게.
어, 이것도 재밌겠다.
응.
이것도 재밌겠다. 와, 이거 재밌겠다.
그거 해보고 싶어?
어.
그런게 때렸는데 그런
우르르쾅 화산폭발실험? 이거 한번 만들어보자. 어렵지 않을 것 같아. 재료가 거의 다 있어. 이거 한번 해보자.
지금부터 화산폭발 놀이를 해볼 거예요. 식초랑 베이킹소다랑 케첩이랑 빙병이랑 클레이랑 접시랑 봉, 종이랑 장난감입니다.
아, 또 정말 잘 설명한다.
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자, 케첩을 조금만 짜놓고 네, 클레이를 열심히 섞어.
그냥 병이 거의 다 졌네.
응, 어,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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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잘한다, 잘한다. 어, 잘한다. 어, 조재훈. 엄마가 안 가르쳐도 스스로 잘하네. 오, 이제 이걸로 산 모양을 다듬어 보자. 어, 잘했어.
어디가 사는 여기.
올, 여기 올라가는, 여기 올라가는 공룡.
이건 내가 여기 있는 거.
<laughs> 어, 나무는 주변에 놓을 거야? 어, 그렇지. 또, 또 있어, 또. 나무, 나무 또 나. 너무 잘 만들었다. 음, 냄새 맡아봐. 무슨 냄새 나나?
어!
<laughs>
어, 나 한번 내배 와줘봐. 아우, 어머, 나 한번 내배 와줘봐.
어, 어? 안 보여. 자, 이제부터 실험을 시작합니다. 으, 식초. 화산 폭발합니다. 아! 아! <laughs> 얘들아, 무서워? 어, 화산이 어떻게 폭발할 것 같아?
여기.
피우! 재훈이는 화산 어떻게 폭발할 것 같아? <laughs> 그렇게 폭발할 것 같아? 하나, 둘, 셋!
으!
우와!
우와!
하얀색이네. 왜 하얀색?
케첩이라 그런가 봐. 네, 금방 끝났네? 조금 더 해볼까?
응.
먹어봐.
살려주세요.
<laughs> 어떡해.
요요요요.
<laughs> 금방 끝났네.
너네 왜 바다에 있어? 아유, 나 빠졌다고. 아이고다. 아, 나도 빠졌어. 살려줘. 애기 달라요.
<laughs> 오, 계속 나와, 계속 나와. 재훈아, 거기 막지 마. 어, 아직 남아있어? 그래, 다 써. 식초 사면 돼. 우와, 또 나온다, 또 나온다, 또 나온다. 우와! 얘들아, 재밌었어?
응.
얼만큼?
투메크쿠.
두 배만큼! 재훈아, 재밌었어? 응?
아.
응. <laughs>
그래도 내가 또, 음, 다시 이겼어. 이요, 이요.
터뜨리면 안 돼.
네.
어. 야, 머리 위에 손. 준비. 시작! 시작, 시작, 시작! 아니야! 은서는 바구니에 있는 거, 바구니에 있는 거, 바구니에 있는 거 터뜨려야지. 잘한다! 누가 먼저 터뜨리나? 펑! 펑! <laughs> 으아, 잘한다! <laughs> 다 했다!